자, 오늘은 새로남교회 방송 리모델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작업 목표는 지금 메인 스피커를 교체해서 좀 더 좋은 퀄리티로 바꾸고요. 이 스피커는 목소리 모니터로 좀 교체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이 자리에다 TV를 두 개 달 건데요. 일단 하나를 다 케이블을 두 개를 케이블 연결해 놓고 카메라 두 대를 설치할 케이블 연결해 놓고 이쪽에다가 이제 그 보조 카메라를 하나 설치해서 총 카메라는 두 대 설치할 건데 세 대 케이블을 깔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드럼 부스가 나중에 생길 건데 이쪽에다가 스테이지 박스를 만들고 또 방송실에 디지털 콘솔을 교체할 계획입니다. 현재 작업이 시작되기 전에 안시바를 챙겨러 갔습니다. 자, 내려볼까요? 자, 이렇게 방송실 위에서 선을 작업하고 방수 쭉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제 메인 카메라랑 TV 달 자리에다가 선을 뺍니다. 그리고 유아실 빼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선을 몰딩을 다시 다 제거하고 추가로 HDMI 케이블을 더 깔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쭉. 자, 높은 데서 보니까 또 교회가 또 좋네요. 예. 현재는 작업이 이제 반 정도 진행이 된 거고요. 이렇게 선을 빼고 반대쪽 기둥을, 그러니까 여기서 방송실에서 선을 올려서 전광판을 통해서 쭉 해서 저 기둥으로 해가지고 저 기둥 안쪽으로 하면 선이 안 보이니까 기둥을 해서 선을 쭉 내려서 여기다가 이 자리에다가 카메라를 달고요. 밑에다가 스테이지 박스를 놔둬가지고 여기서 이제 음향이랑 영상 케이블들을 이쪽으로 지금 교회 분들과 함께 같이 시공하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이 미처 생각지 못했던 방송실 위에가 먼지가 너무 많고 더러워서 청소기를 빨고 마대질도 하고 탁구공도 줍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현재 옆으로 빼서 몰딩하면서 지저분하니까 천장에서 HB를 감싸고 있는 틀에서 예, 이렇게 했고요.
야, 올라간다.
여기는 이제 기본 조명등 있는 자리를 조명을 빼서 선을 중간에 터미널처럼 쓰고요. 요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 브라켓으로 이렇게 카메라 달 자리니까 구멍을 미리 뚫어서 그 영상 카메라 케이블을 빼놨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스테이지 박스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구멍을 뚫어서 이쪽으로 이제 전기선이랑 랜선이 일로 내려올 거예요.
올라가?
현재 이렇게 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저쪽에서 또 이 선이 절로 가서 저쪽에 방수실 위로 가서 또 그 밑에 내려가서 선이 이어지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본 잡고 수평계 잡은 다음에 피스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짧은 거 박았는데 여기 긴 거 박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긴 거를 그냥 박으면 삐뚤어지니까 작은 거로다가 먼저 길을 내놓고 정가운데 된 다음에 놓고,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 영상 신호선 하나 왔고, 전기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카메라 왔다 갔다 편집할 수 있게 랜선 3개 왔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스테이지 박스가 오는 건데 전기가 하나밖에 안 왔으니까 이 전기선을 공유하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그러면 이 전기선이랑 같이 전부 다 공유하면 되겠죠? 카메라에 필요한 DC 전기선을 볼까요? 이렇게 전기선을 한 바닥 들어와서 다시 링크할 수 있게 만든 커넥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선에 하나 받고 출력을 받으면 호환이 되니까, 그처럼 전기 세 개를 다 꽂아야 되니까 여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선이 전기가 온선이죠. 온선이니까 세 가닥 이제 입력이 들어온 거죠. 이 신호를 밖으로 보내는 거는 자, 이렇게 있고요. 얘를 딱 잡으면 고정이 되죠. 이거는 2m 잡는 거니까 거리는 이 선을 내가 이제 링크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밑으로 보내겠다. 이렇게 하면 됐죠. 이제 그 다음에 케이블 링크해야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이것도 플레이 고정시킨 다음에 카메라 연결하면 깔끔하겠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이니까 얘는 이제 8개 케이블이 페어 트와이스 되어 있는데 임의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하나 임의대로 정해서 하면 됩니다. 두 가지만.
그냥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 바닥만 이거를 플러스 마이너스만 정해서 임의대로 정해서 카메라에 인가하면 반대편만 컨트롤러 인가하면 여기가 작동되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만 살짝 픽업을 바꿔놓을게요. 커넥터를 BNC 커넥터만 해서 물리면 그래서 이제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쪽을 놔두겠습니다. 그냥 메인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날개를 또 줘요. 그냥 없어도 되는데 이거 쓰면 훨씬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제조사에서 하라고 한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 날개들을 해주시고 이건 왜 안 되지? 그죠? 이렇게 브라켓만 여기 요 구조로 바꾸는 것 같아요. 바닥면이 넓은 카메라다 보니까 접촉면을 넓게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한 번씩 다 한 번 더 확인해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되고요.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렌즈 캡이 있는데 반드시 띄워주세요. 이거 안 띄면 카메라 고장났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쓰고요. 카메라를 보시면 뒤에 이렇게 SDI 출력 있죠. 아까 우리 BNC 잭 꽂으면 됐고요. DVI나 젠더 껴가지고 HDMI도 가능하고, 여기는 이제 RS485라고 해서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이 단자를 통해서 아까 랜선 통해 연결하겠죠. 전기 연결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기본값은 이제 1080p60으로 되는 거고요. 만약 F 값을 하게 되면 리모컨 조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로타리는 기본값은 F로 돼 있을 거예요. 내가 얘를 보내는 것을 뭐로 할 것이냐, 1080p 60이냐 59.94냐 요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가나 매뉴얼이 중요한 거니까. 줌을 당겼을 때는 아무래도 이게 작은 벽에 흔들림이 있으니까 이렇게 충진 스티커를 좀 쓰면 더 좋아요. 보시면 구멍 포인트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뭐 거기에 맞게 포인트를 세울 수도 있고요. 그런데 기왕이면 이 끝열보다는 안쪽으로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야 더 나을 것 같아요. 더 진동이 덜 할 테니까, 그죠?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고무를 주면 충진이 더 되겠죠? 고정이 됐죠? 간단하게. 훨씬 면적이 넓어지니까 더 단단하죠? 물론 앞 포인트로 잡을 수도 있지만 줌 했을 때 흔들림 때문에 최대한 뒤로 뺐어요. 자, 매뉴얼 보면 이렇게 유로블록이 있어요. 이거 피닉스 잭이라고도 하는데 흔히도 말하는 유로블록도 있고, 보시면은 잭을 조정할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방식이. 그래서 이렇게 되면 거의 벌어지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임의대로 번호를 플러스 마이너스로 임의 정하고, 그러면은 고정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다 결선하고 뒤에 꽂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connecting하고 마무리하면 카메라 셋업이 끝나는 거예요. 어쨌든 가장 기본은 이제 bracket 높이를 높지 않게, 너무 높으면 아이 레벨이 너무 높아지면 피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높지 않게 잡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최대한 뒤집어하고 수평 맞추고 connecting 결선하고 수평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존에 달려있던 스피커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거를 JBL로 교체를 하고, 스피커 포인트가 없어서 이렇게 별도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M10으로 작업을 해서 앞에 두 개, 뒤에 각도를 줘야 되니까 이렇게 한 포인트 나서 스피커를 매달 계획입니다. 자, 저 자리에다가 하고, 예, 케이블을 하나 더 배선하겠죠? 하고, 지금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결선들, 케이블들 작업합니다. 지금 STP라서 케이블 작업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원칙대로 잘 만들어서 케이블을 스테이지 박스용 케이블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안 쓰는 스피커를 하이만 띄워서 우퍼만 나오게 해서 중간에 이제 우퍼를 쓰려고 합니다. 나중에 드럼이 쉴드가 들어오고 그러면 실제로 이제 miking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퍼를 따로 살 환경이 아니면 기존에 있는 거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 통 남은 거를 마침 이거 위에다 베이스 기타 앰프를 올려놓고 다이를 쓸 계획이에요. 네. 자, 현재 지금 카메라를 벽에다 부착을 했는데 문제가 이 벽이 샌드위치 판넬이라서 그 예배 때 누가 문을 열고 쿵쿵 닫으면 이게 진동이 너무 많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스 샷을 쭉 당겨 놓으면, 줌을 하면 카메라 흔들려서 이게 문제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디귿자로다가 여기를 고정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천장에서 봉을 내려서 이 TV가 앞으로 좀 당겨지는 브라켓이니까 당겨서 이 밑으로 봉을 내리고 카메라를 뒤집어서 달면 천정에 HBM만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작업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알아본 결과 빔 프로젝터 봉 중에 가장 큰 거를 주문하고 1m 50씩 늘리는 이런 봉을 연결해 가지고 이게 한 13만원 들어갔을 걸 이렇게 다 해서. 그래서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걸 들고 올라가기 어려우니까 이 아답터 부분을 풀어서 요것만 들고 올라가고 밑에서는 구멍을 뚫어서 봉을 내리는 작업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잘 될 수 있겠죠? 예. 자, 이렇게 피스를 빼서 요것만 가지고 올라가고 밑에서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천장에 봉을 달고 쭉 내려서 카메라를 뒤집어서 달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휴. 자, 이렇게 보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자, 천장에다가, 예, 천장에다가 작업을 하느라고 피스로 지금 봉을 고정시키고 있어요. 예. 대단들 하시네. 자, 이렇게. 자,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봉을 달아서 진동을 잡았습니다. 예, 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제 예배가 잡고 있고요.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카메라가 약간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좋아요. 예. 스트리밍 확인하고 내일 예배 때만 잘 드리면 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우리 다 같이 묵상하심으로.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에게도 똑같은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9장 40절 보니까 욥바에 다비다라는 그 여제자가 있었습니다. 아주 신실한 자매였는데 그 다비다가 죽었어요. 근데 마침 그 다비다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그 근처에 샤론이라는 그곳에 지금 베드로가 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빨리 전갈을 보내서 베드로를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비다를 향해서 기도할 것을 요청했는데 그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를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죽은 다비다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어나라는 이 말씀은 병든 자를 치유하고 묶인 자를 자유케 하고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는 그런 능력과 회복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